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오리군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왜 그림판을 했는지 모르시는 분도 있을 겁니다. 네, 당연히 모르겠죠. 아무튼 제가 이번에 플래티넘 모드를 찍고 있었는데 그게 사라졌어요. 헐, 망함. 그래가지고 할 수 없이 <clears throat> 다시 찍기로 했는데 이번 주말에는 학원에 가가지고 못 올리고 추석에도 학원에 가고 그래가지고 못 올리게 됐어요. 근데 일단은 찍어둔 게 있었는데 그걸 모르고 다 삭제했어요. 할 수 없잖아요. 그래가지고 할 수 없어 그냥 포기를 했는데 근데 너무 아까운 거예요. 그게 일단은 사람이 일단 찍어둔 게 있는데 그렇게 갑자기 없으면 진짜 짜증나잖아요. 모르고 또 모르겠는데 아, 진짜. 그리고 마크도 사라져버린, 마크가 제가 이번에 드래곤볼 모드를 찍고 있었는데 그것도 더무랑 같이 삭제했어요. 모르고 휴지통을 비운 거죠. 그리고 제가 일부러 그런 것까지는 아니고 제가 그 기가바이트랑 이런 게 별로 안 돼요. 보여드릴게요. 내거 컴퓨터가 있다. 네, 300기가, 146, 400, 446기가인데 약. 네, 일단은 <clears throat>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거는 봤듯이 이제 105기가바이트가 146, 그러면은 몇 기가바이트냐? 151기가바이트를 쓰고 있네요. 그리고 제가 지금 이거를 또 하고 있고요. 이번에 일요일에 친구하고 노는데 영화를 같이 보기로 했거든요. 드래곤볼은 일단은 여기 이블데드라는 엄청 무서운 게 있거든요. 무서운 걸 대비하여 지금 드래곤볼이라는 만화를 그려줬고, 워크래프트는 그냥 제가 하고 싶은 게임으로서 그냥 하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번에 워크도 한번 올려볼까 하는데 일단 무서운 게임을 제가 잘 안 하기 때문에 그런 관계로 이것도 올릴 거예요. 공지사항입니다. 이거는 할 수 없이 저는 포켓몬스터 마크를 다시 찍게 됐어요. 그러면 죄송하고 여기까지 오리군의 공지사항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